사품입니다. 지금 국가 예산 추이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제가 2017년도부터 2026년도 현재까지 국가 예산 추이를 보고 있습니다. 2017년도에 3.6%였었네요. 본격적으로 문재인 정부가 2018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관할을 했습니다. 2018년도에 7.1%로 급격하게 늘고 2019년도에 9.5%, 2020년도에 9.1%, 2021년도에 8.9%, 2022년도에 8.9%로 늘었다가 윤석열 정부가 2023년도부터 2025년도까지 관할했는데 그때 증가율이 5.1%, 2.8%, 2025년도에 2.5%로 하락했다가 2026년도 현 정부에서 8.1%로 급격하게 늘었습니다. 이 수치를 보고서 제가 몇 가지 딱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요. 이재명 정부와 문재인 정부는 완벽하게 데칼코마니입니다. 근데 이재명 정부의 지금 거는 더 강력하죠. 증가율이 더 가파르니까요. 근데 이걸 또 보고 느낀 게 현 정부의 다음 정권, 다음 대통령은 독이 든 성배다. 그리고 똥바가지를 뒤집어 쓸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현 지금 8.1%로 시작한 국가예산 추이가 보통 이거 지금 정도는 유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죠? 8.8%대에서 9%대 아마 증가를 시킬 건데요. 이 증가율을 5년 동안 쓰면 그 다음부터는 쓰기 쉽지 않죠. 그거를 두 정권 동안 10년 동안 쓴다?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니까요. 그죠? 한 5년 정도가 맥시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현 정권에서 다 쓰고 이 증가율을 다 쓰면 그 다음 정권에서는 본의 아니게 그리고 하기 싫어도 긴축 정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러면 긴축 정책을 하는 그 정부는 이거에 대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경기가 다운될 수밖에 없으니까. 그리고 앞선 제가 설명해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, 이재명 정권이 서울 아파트 금지를 시킨 거는 서울 아파트로 갈 유동성을 봉쇄를 시키고 대출을 할 수 없게 만들고 그 자금을 국채 발행 쪽으로 땡겨 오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죠?
그 시중은행엔 아파트 담보대출을 못하면 그 여윳돈을 국채를 인수하는 자금으로밖에 쓸 수밖에 없으니까 낮은 금리로 상대적으로 그거를 인수를 시키는 거죠. 근데 이 로직이 문재인 정부 때도 썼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요. 그 문재인 정부 때도 지금의 강도는 아니지만 서울 아파트 담보대출을 압박을 했잖아요. 그 자금을 이제 물꼬를 국채 발행하는 데 썼던 겁니다. 근데 지금 강도가 더 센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자금이 더 많이 필요했다는 거고요. 그죠? 그 압박의 강도에 따라서 자금의 필요성을 우리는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의 이 서울 아파트 지금 그 대출을 금지시켰다는 게 누가 봐도 좀 무리수잖아요. 근데 이 정도를 해야만이 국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지금 환경이 됐다는 거는 심각한 문제예요. 그럼 그 다음 정권부터는 자금을 어디에서 땡겨올 수가 없습니다. 이제는요. 그러잖아요. 국채를 발행해도 이 자금을 매수해 줄 수 있는 주체가 없어요. 이젠. 결국에는 긴축 재정을 굉장히 강력하게 하든지 그 다음 정부부터는, 아니면 돈 그냥 찍어가지고 뿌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 골로 가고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골로. 이게 국가 부채가 증가해도 성장률이 따라 올라가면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국방이나 인프라나 첨단기술 등 생산성 향상에 쓰이면 또 상관이 없고, 그리고 중앙은행이 강한 긴축 정책으로 그거를 무마시키면은 괜찮아요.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원화 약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원화 약세는 물가 상승을 또 촉발시키겠죠. 그래서 원화 약세와 물가 인상이 필연적으로 앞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제가 여기서 요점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재명과 굉장히 무리수를 둬가면서까지 정책을 서울 아파트 담보대출을 금지를 시켜가지고 자금을 끌어왔는데, 이거보다 강력하게 시행할 수 있는 제도가 없어요. 그죠? 돈이 이젠 바닥났다는 얘기예요. 이젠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 큰일 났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그 다음 정권 때 똥바가지입니다. 똥바가지. 그 다음 대통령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앉는 게 좋습니다. 큰일 납니다. 다음 대통령. 완전히 독이 든 성배입니다. 이상입니다.